주방에서 사용하는 화학물질의 위험성. 김서윤은 주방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화학물질의 위험성에 대해서도 경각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주방 청소에 자주 사용되는 세제와 소독제, 그리고 향기 나는 스프레이들이 얼마나 많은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는지를 깨달은 것이다. 대부분의 상업용 청소용품은 별표 별표 브이오씨, 휘발성 유기화합물, 별표 별표를 포함하고 있어 공기 중에 방출되면 호흡기 질환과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 또한 브이오씨는 발암 물질로도 알려져 있어 이를 장기간 접촉할 경우 암 발생의 위험도 증가할 수 있다. 김서윤은 즉시 자연 친화적인 청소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그녀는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활용하여 청소하는 방법을 익혔다. 이러한 천연 재료는 화학 성분 없이도 강력한 세정 효과를 낼 수 있으며 주방의 청결을 유지하면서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었다. 김서윤은 이제 화학세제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주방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다. 유해한 물질에 대한 인식. 김서윤은 또한 주방에서 사용하는 플라스틱 제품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 특히 플라스틱 용기나 일회용 제품들이 환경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게 된 것이다. 일부 플라스틱 제품에는 비피에이와 같은 호르몬 교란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이들이 체내에 축적되면 호르몬 불균형, 불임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또한 고온에서 플라스틱이 녹을 때는 유해 화학물질이 발생할 수 있다. 김서윤은 이제 플라스틱 용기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대신 유리 용기나 스테인리스 스틸로 된 용기를 선호하게 되었다. 그녀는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재료로 만든 제품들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가급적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의 사용을 피하고 있다. 안전한 식품 보관법. 김서윤은 주방에서 음식물 보관에 대한 중요성도 깊이 인식하게 되었다. 냉장고와 냉동고의 사용법을 잘못 알면 식품의 부패나 세균 증식이 일어나 건강에 위협을 줄 수 있다. 김서윤은 음식 보관의 온도와 청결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예를 들어 육류와 해산물은 반드시 저온에서 보관해야 하며 냉동 보관은 너무 오래 두지 않도록 해야 한다. 김서윤은 냉장고의 온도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며 냉장고 안에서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은 즉시 처리하고 밀폐 용기를 사용해 신선도를 유지하려고 했다. 또한 음식을 보관하기 전에 깨끗하게 씻고 손이나 도마, 칼 등 주방 도구의 위생 상태도 항상 점검했다.
유해 물질을 피하는 방법. 김소연은 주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유해 물질을 피하기 위해 음식 조리와 관련된 다양한 조치를 취했다. 그녀는 식품을 조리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발암 물질을 피하기 위해 몇 가지 방법을 실천하고 있다. 예를 들어, 고온에서 조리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아크릴아미드나 polycyclic aromatic hydrocarbon, 피에이에이치 같은 발암 물질을 피하기 위해 너무 높은 온도에서 조리를 피하고 기름을 과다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했다. 김소연은 또한 굽는 방식보다는 삶거나 찌는 방법을 선호하게 되었다. 굽는 과정에서 나오는 발암 물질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 적당한 온도에서 조리하는 방법을 채택했다. 그녀는 고기를 구울 때는 자주 뒤집어서 고기가 타지 않도록 하고 과도한 기름을 사용하지 않도록 신경을 썼다. 주방에서의 작은 실천, 큰 변화. 김소연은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결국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녀는 이제 주방에서 사용하는 모든 제품에 대해 안전성을 체크하며 자연 친화적인 대체품을 찾아 지속 가능한 주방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녀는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 신선한 재료를 구입하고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는 가급적 피하려고 노력한다. 김소연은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가족과 이웃에게도 영향을 미친다고 믿는다. 그녀는 주방 안전을 위한 다양한 팁과 정보를 사람들과 공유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주방을 만들 수 있도록 돕고 있다. 결론. 김소연은 이제 주방에서 일어나는 모든 변화가 가족의 건강과 직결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주방은 이제 단순한 음식 준비를 위한 공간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공간이 되었다. 그녀는 주방에서의 작은 실천이 결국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깨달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방을 건강하고 안전한 공간으로 만들어 나갈 것이다. 김소연의 이야기는 주방 안전의 중요성을 알리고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변화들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제 김소연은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주방 안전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키고 건강한 주방 만들기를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주방에서의 식품 선택과 조리 방법. 김소연은 이제 식품을 선택하는 과정에서도 매우 신중을 기울이게 되었다. 예전에는 편리함을 중시하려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를 자주 찾았지만 이제 그녀는 신선한 재료와 유기농 제품을 선호하게 되었다. 그녀는 유기농 채소나 무농약 식품을 선택함으로써 농약에 의한 건강 위험을 줄이려 했다. 특히 육류나 해산물을 구매할 때는 항상 원산지와 품질 인증을 확인했다. 김소유는 합성 항생제나 호르몬이 포함된 식품을 피하기 위해 자연 사육된 고기나 화학물질을 최소화한 해산물을 구매하려 노력했다. 이러한 노력은 장기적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김소유는 식품을 조리할 때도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유해 물질을 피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적용했다. 고온에서의 기름 조리는 아크릴아미드와 같은 발암 물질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에 기름을 적게 사용하고 저온에서 천천히 조리하는 방식으로 바꾸었다. 또한 찜기나 전자레인지를 이용해 음식을 조리하면서 기름의 사용을 최소화하려고 했다. 식재료 보관과 위생관리. 김소유는 식품 보관에 있어 더욱 철저한 관리를 시작했다. 냉장고나 냉동고에 들어가는 식재료들이 오랫동안 상하지 않도록 보관 온도와 유통기한을 철저히 확인했다. 김소유는 냉장고를 주기적으로 청소하며 냉장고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했다. 특히 육류, 생선, 달걀 같은 식품은 냉장 보관 시 일에서 이 일 내에 소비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항상 적당한 양을 구매하여 유통기한을 넘기지 않도록 관리했다. 그녀는 또한 고기를 해동할 때는 반드시 냉장고 안에서 해동하는 방법을 선택하여 세균의 번식을 막으려고 했다. 상온에서 해동을 하면 세균이 빠르게 번식할 수 있기 때문이다. 김소유는 식품을 적절하게 포장해 보관하며 식재료 간의 교차 오염을 피하기 위해 신경을 썼다. 예를 들어 육류와 채소를 분리해서 보관하고 항상 씻은 손과 깨끗한 도구로 요리하는 것을 철저히 실천했다. 주방 공기의 질 관리. 김소유는 주방에서 사용하는 가전제품과 조리기구들이 공기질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기 시작했다. 가열 조리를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유해가스나 연기가 실내 공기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했다. 특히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요리에서는 미세먼지나 유해 화합물이 공기 중에 방출될 수 있다. 김소유는 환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요리 후에는 창문을 열어 주방의 공기를 순환시키려고 했다. 또한 주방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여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공기 중에 먼지와 세균이 쌓이지 않도록 했다. 김소유는 주방에서의 공기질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청결한 공기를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환경을 고려한 지속 가능한 주방 만들기. 김서윤은 주방의 환경 친화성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했다. 그녀는 지속 가능한 주방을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실천하고 있었다. 예를 들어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을 가능한 한 피하고 대신 재사용 가능한 용기나 친환경 제품을 사용했다. 그녀는 플라스틱 포장지 대신 종이나 유리 용기를 선호하며 친환경적인 장보기를 실천하고 있었다. 김서윤은 또한 음식물 쓰레기를 재활용하여 퇴비로 만들고 주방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최소화하려고 했다. 자원 절약과 환경 보호는 이제 그녀의 주방 생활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으며 그녀는 가족들에게도 이러한 친환경적인 삶을 실천하도록 격려하고 있다. 결론, 주방 안전과 건강을 지키는 방법. 김서윤은 이제 주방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주방은 단순히 음식을 준비하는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장소가 되어야 한다. 그녀는 주방에서의 작은 실천이 결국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깨달았고, 이제는 주방에서 실천할 수 있는 모든 건강한 방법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다. 김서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방의 안전을 위해 더 많은 변화를 만들어갈 것이다. 그녀는 건강한 식습관과 청결한 주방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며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이러한 변화를 전달하려고 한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주방 안전에 대한 실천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제시하는 이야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